현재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유대인과 이방민족의 구분이 사라진 교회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. 교회 시대는 휴거와 함께 끝이 날 것이고 그 이후에는 7년 환란이 있을 것입니다. 이 시기가 적그리스도 왕국의 때이자 다니엘서 3장에서 용광로로 상징된 시기입니다. 이 7년 환란 끝에 예수님께서 재림하셔서 천년 왕국을 세우실 것입니다. 천년 왕국의 천년이 지나면 기존의 하늘과 땅은 사라지고 계시록 21장 그리고 22장이 말씀하시듯 새 창조가 있을 것입니다. 이때에 예수님께서는 천년 왕국을 아버지께 넘겨드리시고 예수님께서 다스리시던 다윗 왕좌는 영원한 아버지의 왕좌에 병합될 것입니다. 그러한 의미에서 천년 왕국은 영원한 왕국의 시작이라 할 수 있습니다. 느부갓네살은 이방 왕국과 천년 왕국의 이러한 본질적인 차이를 깨닫고 겸손함에 이르게 되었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데까지 이르게 된 것으로 보입니다.